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쌍꺼풀 수술을 흔히 받는데요. 쌍꺼풀 수술을 한 다음에 누구나 눈이 더 예뻐지기를 바랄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좀 졸려 보이게 된다면 어떨까요? 물론 마음에 들지 않겠죠. 그런데 왜 졸려 보이는 것일까요? 한국 사람들은요, 원래 눈이 잘 떠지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. 그냥 쌍꺼풀 수술만 받으면 오히려 눈이 더 덜 떠지게 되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눈 떠지는 걸 항상 생각해서 쌍꺼풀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. 그래서 아무리 라인을 예쁘게 잡아도 이렇게 졸려 보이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. 원래부터 눈이 크고 잘 떠지면 쌍꺼풀 수술을 받지도 않겠죠. 그렇지만 쌍꺼풀 수술을 한다 그러면 눈을 떠지는 걸 맞춰야지 둥글고 또렷한 눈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. 바로 수술 직후 사진입니다. 아직 붓기가 안 빠졌지만 바로 직후에 놀랍게도 검은 눈동자가 충분히 보이는 둥근 눈매로 교정한 것을 보셨습니다.